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한국사 14차시 4대 교린 외교의 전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조선 초기에 어떤 나라들과 교류를 했고 외교 관계를 지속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자, 조선 초에 각 국가 외교를 표현할 때 이 네 글자면 다 끝이 납니다. 바로 네, 맞습니다. 우리 방금 제목에서 봤듯이 4대 교린 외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4대는요. 4대와 교린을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데 이 4대는요. 어떤 나라에 해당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명나라입니다. 그래서 명나라에게 조선이 사대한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사대는 즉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섬기고 또 큰 나라, 명나라가 작은 나라, 조선을 보호한다라는 이러한 관계, 평화적인 관계를 유지하자라는 게 사대입니다. 그리고 교린은요, 약간 우리가 명나라를 좀 높게 평가를 했다면 교린은 이제는 친하게 지내는 그런 평화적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교린의 대상이 되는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네, 민족으로 따지면 여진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그 외 동남아시아 나라들도 우리가 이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이제 보호하고 그리고 작은 나라 큰 나라를 섬기는 그러한 관계를 일단 4대 관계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가장 먼저 명나라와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4대 관계에서 구체적으로는 무슨 관계를 형성했다라고 하냐면요. 즉 명나라가 이것을 요구하게 되죠. 네, 명나라가 조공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나라한테 조공을 하러 가고요. 그리고 명나라가 조선을 책봉하게 됩니다. 이러한 관계를 조공 책봉 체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가면 정기적으로 사절단을 파견하고요. 우리가 조선이 그리고 예물을 보내기도 합니다. 그러면은 명나라는 우리한테 무엇을 해주냐? 그쵸. 여러 가지 직책이라든지 그 나라를 정식적인 국가로 인정해주겠다라고 하면서 책봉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하사품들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당시 다시 상황을 보자면 명나라는 이미 몽골 제국을 이제 내쫓았죠. 북쪽으로 만리장성 이북으로 내쫓았습니다. 그래서 대륙을 장악하게 되고요. 명나라가 조선에게만 이 조공책봉 관계를 요구한 게 아니라 각 명나라에 있는 인접한 주변 국가들한테는 모두 조공책봉 관계를 계속해서 체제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봤을 때도 군사력이라든지 아니면은 문화적인 어떤 수준, 그런 여러 가지 수준 자체가 우리보다 높기 때문에 명나라가 우위라는 것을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선이 명나라를 섬긴다라 해서 4대 관계가 형성됐다라고 하는데요. 자, 조선 초 때 보면요. 항상 조선과 명나라가 사이가 좋았던 건 아닙니다. 조선 초 가장 초기였던 태조 때, 태조 이성계 때는요. 자, 어떻게 되죠? 그렇죠. 요동을 정벌하게 됩니다. 이때 누가 이거를 이성계 뒤에서 누가 이걸 약간 조정을 했을까요? 명나라가 철령위를 설치하면서 그 지역을 요구하니까 우리가 요동정벌을 이제 그렇게 가게 되죠. 그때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섰던 인물이 정도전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일단은 요동정벌로 인해서 명나라와 조선의 관계가 악화되고요. 명나라가 봤을 때 조선의 원흉은 누구다? 누구 때문에 지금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하지 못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정도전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전을 명나라로 압송해라 라는 것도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정도전은요, 어떻게 될까요? 결말이? 그쵸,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죠. 바로 정도전을 누가 제거하게 됩니까? 네, 왕권을 더욱더 강화하기 위한 태종 이방원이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즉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도전 같은 경우에는 약간 신권 중심, 본인 재상 중심을 원했는데 이것에 반한 이제 태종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권력을 이제 강화시키고 싶었기 때문에 왕권을 이게 상충됐죠. 그래서 정도전을 제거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정도전 제거가 됐으니 명나라랑 사이가 어떨까요? 태종은 그렇죠. 다시 좋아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4대 관계 속에서 우리가 진짜로 이 명나라를 섬기고자 그러한 목적에서 이렇게 사대한 걸까? 한번 본질적으로 어떤 우리가 의미로 이것을 체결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명나라랑 친하게 지내면서 4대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친명사대 정책을 하게 되는데 우리의 목적은요. 당시 태종 이방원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피를 묻히고 본인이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아직 왕권이 불안정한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자신의 왕권을 안정시키고자 특히 이렇게 뭔가 누군가 주변 국가, 가장 큰 국가가 이렇게 인정을 해주면 본인의 어떤 지위가 인정을 받듯이 왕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4대 관계를 맺기도 하고요. 그리고 국제적으로도 아, 우리를 명나라가 우리를 국제적 정식 국가로 인정해줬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국제적인 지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책봉을 받아서 정통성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4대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명나라의 연호와 달력을 사용하게 됩니다. 명나라의 연호 달력을. 그리고 여기에 빈칸에 들어갈 말은 뭘까요? 정기적인 날마다 조공 사절단을 보내서 회례품을 받는 거, 하사품을 받는 거, 이러한 무역을 뭐라고 한다? 네, 맞습니다. 아까 조공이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리고 명나라의 어떤 문물을 수용한다. 그죠? 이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결과적으로 가장 큰 목적은요, 명나라의 선진 문물을 수용하는 게 목적입니다. 네, 왕권 강화, 정치적인 목적은 이거고요. 경제적인 목적은 명의 선진 문물, 조금 뛰어난 문물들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이런 관계를 체결하게 됩니다. 자, 그치만요. 아까 말했지만 사대관계를 맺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아래에 있는 나라냐, 명나라에 속해 있는 나라냐, 그건 아니었습니다. 우리 나름대로 독자적으로 역사를 인식하고 유지하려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나 여러 가지 문화 측면에서 우월의식을 느끼고 있었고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역사와 문화를 강조하게 되는데 일단은 우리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때부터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었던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행사, 제천 행사를 계속해서 제거하지 않고 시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의 가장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문화가 있죠. 세종대왕 때 무엇을 창제했나요? 그렇죠. 우리의 언어인 한글인 훈민정음을 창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한글을 바탕으로 조선 왕조의 창업 6대 왕들에 대한 어떤 노래를 어떤 찬양하는 그런 바로 노래인 용비어 천가라는 것도 제작을 하면서 어떤 조선의 어떤 문화에 대해서 역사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유교 문화가 계속해서 정착하면서 16세기 이후에 더욱더 깊게 되는데요. 가치관이 깊어지는데 이때 외쳤던 게 바로 소중화라는 것입니다. 중화의식은 뭐죠? 그쵸. 중화라는 거는 중국이 보통 세상의 중심이다라는 것을 말하는데 소중화입니다. 그러니까 중심이긴 한데 작은 중심이라는 거죠. 작은 중화라는 의미예요. 이건 어떤 상황에서 일어났냐면 이따 다음 시간에 배울 거지만 명나라가 쇠퇴하고 후금, 오랑캐들이 이렇게 성장을 할 때 명나라가 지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 명나라의 중화를 대신하겠다, 우리가 그걸 이어받겠다라고 해서 그런 소중화 의식이 확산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여진과 일본과 동남아시아와 조선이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진과의 교린 관계를 살펴볼게요. 여진과의 관계는요, 강경책과 회유책, 그러니까 당근과 채찍을 같이 겸비하게 됩니다. 강경책은 말 그대로 강경하게 나가는 거고요. 회유책은 말 그대로 회유하고 꼬시는 그런 의미를 뜻합니다. 그래서 일단 강경책으로서는 여진과 조선이 국경선이 맞닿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침입을 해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막고 또 우리가 그 영토를 확실히 하기 위해서, 국경을 확실히 하기 위해서 세종 때 사군 육진이라는 것을 개척하게 됩니다. 잠깐 지도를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잠깐 보면 이렇게 보이죠. 명나라와는 사대 관계를 했고요. 지금 여진과 일본과는 교린 관계를 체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사군, 육진이 나와 있죠. 여기가 바로 사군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육진입니다. 그리고 사군을 이제 확장시켰던 인물도 기억하세요. 최윤덕, 그리고 육진은 김종서입니다. 이렇게 사군, 육진을 개척을 하고요. 그래서 우리의 영토는 어디다? 여기 압록강 보이죠? 압록강 지역부터 두만강까지 여기 영토를 확정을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 아무도 안 살고 있거나 안 살고 있잖아요. 대부분 아랫지방에 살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 영토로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삼남지방에 있는 사람들을 일로 보냅니다. 그러한 정책을 뭐라고 하냐면요. 백성들을 보낸다라고 해서 보낼 사자, 그리고 백성을 보낸다라고 해서 사민 정책이라고 합니다. 즉 여기 지금 비어있는 공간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람이 살아야 되고 그래서 사람을 이동시키는 거죠. 그게 바로 사민 정책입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위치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사군은 누가 개척했다? 아까 봤지만 최윤덕이라는 장수가 개척을 했고요. 육진은요? 그렇죠. 김종서라는 사람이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북방 3인 정책, 아까 이제 백성을 보내는 거 얘기를 했죠. 그리고 여기에 주민을 이주시키고 거기에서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을 뭔가 이제 지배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 거주민들을 관리로 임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토관입니다. 토관. 그 임명을 해서 여기에 이제 거기로 이동한 사람들을 이제 지배하는, 관리하고 주민을 다스리는 관직을 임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척을 하기도 하고요. 회유책으로는요, 여진족에서 이제 조선으로 이제 오겠다, 조선 사람이 되겠다라고 해서 귀순한 여진인들에게는요, 특별하게 관직이라든지 아니면은 토지도 줍니다. 그리고 심지어 거기서 살 수 있는 주택도 줍니다. 그렇게 해서 조선인을 만들기도 하고요. 특히 이 여진 같은 경우에는 생필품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러한 이유 때문에 많이 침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침략을 막기 위해서 조선과 좀 정기적으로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무역을 할 수 있도록 무역소라는 것도 국경지대에다가 설치를 하게 됩니다. 어디냐면 경원이라든지 아니면은 경성이라는 곳에다가 무역소를 설치하면서 무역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일본과 교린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로 강경책과 회유책이 진행이 됩니다. 강경책 같은 경우에는 당시 이 일본인들도 계속해서 제한된 무역이나 생필품, 그리고 조선인들의 어떤 물건들을 탐을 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뭔가 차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왜구들이 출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왜구들을 한번 이제 손을 봐줘야겠다라고 해서 그때 나섰던 왕이 여기서도 세종이었던 것처럼 여기서도 세종입니다. 바로 지금의 대마도인 여기를 정벌하게 되는데요. 어딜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쓰시마 섬을 정벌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정벌을 했어. 근데 얘네들이 계속해서 이제 무역하게 해주세요, 풀어주세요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약조를 체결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줄 테니까 그럼 너네 더 이상 쳐들어오면 안 돼. 이런 식으로 계해약조라는 것을 체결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일단 딱 제한된 모든 곳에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세 곳에서만 개항, 항구를 열고 여기서만 무역을 하는데 여기서만 또 교역을 제한된 숫자만큼만 교역을 하겠다라고 합니다. 어디에 위치하냐면요. 부산포, 제포, 그리고 염포. 이렇게 세 곳에, 이건 지금 부산, 창원, 울산이 이때는 부산포, 제포, 염포로 불렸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총 몇 포? 3포를 개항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한된 교역이라고 했죠. 무한정으로 교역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숫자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매년 50척만, 배 50척 배가 왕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잘 풀어줬어. 근데 일본 애들이 더 요구를 하게 됩니다. 확대 요구를 해요. 그때 이제 조선에선 어떻게 했을까요? 당연히 통제할 수 없다. 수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불만이 많은 일본인들이 다시 한번 약탈을 하게 됩니다. 그게 재약탈한 게 바로 삼포에서 일어났다라고 해서 삼포왜란이라고 합니다. 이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동남아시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남아시아에서는요, 류큐가 있고요. 타이 지역인 시암이라는 게 있고, 지금의 인도네시아는 뭐라고 불렸냐면요, 자와라고 불렸습니다. 이렇게 여러 나라들과 조선과 교류를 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류큐입니다. 자, 류큐는 어느 나라냐? 어디 지역이냐? 바로 지금 일본의 어디 지역? 네, 맞습니다. 오키나와입니다. 이 오키나와가 당시 일본의 영토가 아니라 류큐 왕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류큐라는 지역 왕국과 계속해서 교류를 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많이 전해줍니다. 유교 경전이라든지 아니면 불경, 불교와 관련돼 있는 불경, 범종, 종, 불상 이러한 것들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많이 발전을 하는데 중간에서 류큐와 조선 간에 교류하는 것을 누가 방해한다? 네, 일본이 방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16세기 이후에는 이러한 교류 관계가 침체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단 가 왕이 재위했던 사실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왕이 누군지를 알아야겠죠? 사군 육진이라고 합니다.
자, 삼남지방을 이주시키는 사민정책을 펼쳤다고 합니다. 누굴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세종입니다. 그쵸? 세종이니까 답은 몇 번이다? 너무 쉽다. 2번입니다. 그쵸? 자, 오늘은 이게 내용이 짧기 때문에 15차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5차시 준비해주세요. 네, 15차시 왜란과 호란에서 오늘은 왜란까지만 한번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란 말 그대로 임진왜란입니다. 조선도 우리 고려시대도 전기와 후기를 나눌 때 가장 중점이 있는 그 계기 사건이 뭐였다? 무신정변이었죠. 자, 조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도 이렇게 조선이 건국되고 멸망하기까지 이 어떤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를 전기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후기라고 합니다. 어떤 사건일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임진왜란입니다. 임진왜란을 계기로 해서, 사건을 계기로 해서 전기와 조선 후기로 나뉩니다. 조선 전기와 후기. 자, 그러면은 임진왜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진왜란이 발생하기 직전에 16세기 후반에 어떤 상황이 이뤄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명나라와 일본이 어떤 상황이었냐? 바로 명나라는요, 정치 기강이 이제 정치가 점차 문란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농민 반란, 이제 정치가 당연히 문란해지니까 농민 반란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또 아니나 다를까 외부에서도 침입을 하게 됩니다. 외세의 침입이 많아지게 되는데 그때 그 현상을 뭐라고 하냐면요. 북로남외라고 합니다. 자, 북쪽에서는 누가 침범했다? 네, 바로 오랑캐가 침범했다. 그리고 남쪽에선 누가 침범했다? 네, 맞습니다. 왜구가 침범했다. 그래서 북쪽에서 남쪽에서 쌍으로 지금 이렇게 침범을 하고 있는 상태가 명나라고 지금 위기의 상황입니다. 자, 일본은 당시 어떤 상황이었냐? 전국시대, 그러니까 전국시대로 이렇게 각각 쪼개졌던 그러한 지금 일본의 지형이 하나로 통일이 됩니다. 자, 누굴까요? 전국시대를 통일한 사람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입니다. 그렇죠. 이 사람이 바로 전국시대를 완벽하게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내부의 불만도 분명히 그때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일하는 과정 속에서 내부의 불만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불만을 뭔가 관심을 되돌리고자 침략 준비를 하게 됩니다. 대륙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자, 그런 과정에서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됐다? 일본이 조선한테 우리가 명나라로 치러 갈 거니 길을 빌려달라라고 하면서 정명가도 길을 빌려달라. 명나라를 정벌하러 갈 거니 길 도자를 빌려달라라고 요구를 하게 됐고, 우리는 그것을 거부하게 되면서 우리가 침입을 받게 되죠. 그게 바로 임진왜란입니다. 자, 임진왜란 보면요. 일본군 20만 명이 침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군이 패전을 하게 돼요. 우리의 그리고 이 유명한 선조는 어디로 피난을 갑니까? 네, 바로 의주로 피난을 갑니다. 거의 국경선 끝부분까지 피난을 갑니다. 근데 본인이 나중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피난을 간 게 백성들을 버리고 갔다고 한 게 아니라 나는 너네들을 위해서 간 거야. 즉, 네, 명나라에게 원군을 요청하러 간 거야 라고 하면서 그런 식으로 약간 본인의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 일단 그래서 의주로 갔어. 그리고 어쨌든 명나라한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근데 명나라도 이제 알고 있거든. 조선이 먹히면 본인들 차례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명나라도 언젠가 수락을 하겠죠. 자, 그 과정 속에서 일단 일본군은 평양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자도 포로로 데려갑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나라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누가 활약을 한다? 그쵸, 모두 다 알고 있죠. 바로 이순신은 수군 이제 해전에서 활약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남해의 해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이거 오타났습니다. 제입니다. I자입니다. 그래서 남해 제해권을 장악하게 돼서 일본의 어떤 보급로를 차단하게 되고 우리가 곡창지대를 확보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순신 막 육전에서 활약했던 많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뭐라고 한다? 그렇죠. 의병이라고 합니다. 의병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선조가 의주로 피난을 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남아서 계속해서 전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일단 명나라가 드디어 참전을 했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다시 되찾았다? 그렇죠. 평양성을 전투를 통해서 다시 평양성을 탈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명나라랑 일본군이 계속 교전을 하게 되는데 이때 서로 이제 협상을 하자라고 해서 협상을 추진하게 됩니다. 근데 결말은 어때요? 결렬됐죠. 왜 결렬됐을까요? 네, 일본이 무리하게 요구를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뭐 명나라의 공주를 시집 보내라. 이렇게 뭐 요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선을 절반씩 나눠 갖자라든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강화 협상이 결과적으로는 결렬이 되고요. 그래서 다시 일본이 재침하는 사건을 뭐라고 한다? 네, 정유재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유재란은요, 일단 직산전투라는 곳에서 일본군을 저지했고요. 가장 유명한 전투, 그쵸? 12척의 배로 승리했던 전투, 바로 명량대첩이 있습니다. 이순신의 명량대첩. 그런 식으로 정유재란을 이제 계속해서 극복해 가고요. 결과적으로는 계속 전투를 하다가 일본에서 소식이 들리죠. 뭐가? 그쵸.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그래서 일본군이 철수를 하게 되고요. 그 철수하는 과정 속에서 그 일본군을 끝까지 섬멸하겠다 해서 이순신이 나섰고 이순신 장군이 전사했던 전투, 바로 노량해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7년간의 모든 전쟁이 종료가 됩니다. 자, 그럼 임진왜란의 결과를 보겠습니다. 일단 임진왜란 어디서 일어난 거다? 그쵸, 조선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모든 국토가 황폐화되고요. 피해를 가장 많이 봤어요. 인구도 당연히 많이 사람들이 죽었고요. 감소했고요. 문화재도 소실되고 약탈됐습니다. 이때 특히 어떤 게? 그렇죠. 경복궁이 불에 타기도 합니다. 손실을 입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토지대장이라고 했는데 토지대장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말 그대로 토지대장은 누가 얼만큼 토지를 갖고 있는지 땅 문서를 이렇게 모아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것들. 이제 그리고 뭐 호적이라든지 이런 게 다 소실됐기 때문에 인구라든지 토지 파악을 할 수 없게 되죠. 그러니까 세금을 어떻게 돼? 거둘 수 없게 되죠. 그래서 국가에 돈이 없습니다. 재정 수입이 감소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국가에서 또 해결하려고 또 뭘 하냐면요. 공명첩이라는 것을 발급하게 됩니다. 자, 해결하기 위해 이렇게 공명첩이라는 게 있어서 이름이 비어져 있어요. 그리고 관직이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국가에서 파는 거야. 그래서 이걸 사면 돈 주고 사던가 하면은 여기다 내 이름을 적으면 네, 이 관직을 얻을 수 있는 게 공명첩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국가에서 재정을 뭔가 확충하려는 노력을 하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신분을 이제 그러니까 뭔가 관직을 살 수 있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쵸. 바로 신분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명나라에 대한 숭상관념이 확대됐다. 그래서 만동묘라는 것도 건립을 했는데 명나라에 왜 숭상관념이 확대됐을까요? 그쵸. 일단은 명나라가 우리를 도와줬다. 실질적으로 명나라 본인들의 이익을 위해서인데 이때 조선은 우리를 위해서다라고 생각을 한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 그래서 명나라의 은혜를 갚아야 되고 명나라를 숭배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이런 관념이 확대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여진족 보겠습니다. 여진족은 분명히 쇠퇴하던 여진족이었습니다. 아니, 여진족은 하나의 부족이었습니다. 그쵸? 그랬는데 명나라가 쇠퇴하자 이 틈을 타서 급격하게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 나라를 건국하는데요. 자, 고려시대 때는 여진이 나라 이름을 뭐라고 바꿨다? 그래서 금이었죠. 그거를 계승하기 위해서 뭐라고 건국할까요? 네, 후에 만들어졌다라고 해서 후금을 건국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일본을 보겠습니다. 일본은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나서 어떤 막부가 수립된다? 네, 바로 에도 막부가 수립됩니다. 그때 쇼군이었던 사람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입니다. 자, 이 사람이고요. 조선을 통해서 일본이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우리의 도공이라든지 성리학 학자들을 데리고 갑니다. 네, 그래서 그게 많이 전파가 되면서 일본이 이때 엄청나게 문화적으로 발전을 하게 됩니다. 항상 우리 밑이었는데 이때 이후로 많은 사람들 인력을 빼가고 기술들을 빼가기 시작하면서 문화가 엄청나게 발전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에도막부는 다르죠. 도요토미 히데요시랑 그리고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막부랑 다른 세대 교체, 정권이 교체된 거기 때문에 그들은 조선이랑 어떻게 지내고 싶다, 다시 친하게 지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 간의 관계를 다시 재개하자, 국교를 정상화하자라고 요구를 계속하게 되고요. 그래서 조선이 그것을 수락하는 과정에서 무슨 약조를 체결하냐면 바로 기유약조라는 것을 체결하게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렇게 관계가 이제 개선, 국교가 재개됐으니 우리가 이제 사신을 에도막부가 요구를 하게 되죠. 사절단을 파견해 달라. 그래서 조선에서 일본으로 가는 사절단을 뭐라고 하냐면요. 이 당시에는 통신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통신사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규모 외교 사절단을 파견하면서 이때 당연히 이 우리가 파견을 했기 때문에 일본 문화가 엄청나게 발전하는데 영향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래서 지금까지 임진왜란까지 살펴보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자, 임진왜란 이후에 또 이렇게 여진족이 아까 성장했다고 했죠. 이 후금이 성장하면서 어떤 식으로 우리나라와 관계를 이제 다시 이렇게 맺게 되는지, 그리고 어떤 전쟁이 일어나는지 다들 알고 있죠. 호란. 그 전쟁이 어떤 전개 과정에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